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10월 4일 큐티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일서 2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서 죄의 실제를 인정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 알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질문을 했을 때 우리는 내 자신의 안에 있는 죄를 부정하는 내 안에 참된 모습이 필요한데요. 죄를 부정하는 행동의 위험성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삶에서 내 안에 있는 죄를 부정하기보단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는 내 안의 작은 모습들, 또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증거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지 못하는 우리 연약함이 삶의 곳곳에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고 이와 같은 위선의 문제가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났을 때 우리 안에 지킬 만한 새 계명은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1번입니다. 새 계명은 어떤 것입니까? 8절입니다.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예수의 삶의 방식에 빛이 있음을 주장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하고 계시며 새로운 공동체가 그 말씀의 뜻을 따라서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공동체 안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고 우리가 함께 살아감에 있어서 실현되어져야 가장 큰 목적이 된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을 때 어둠을 몰아내는 힘이 나타나게 되고 동시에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게 될 것이다. 계속해서 그 시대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2번입니다. 어둠에 있는 자는 누구입니까? 9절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2장 8절을 보시면 어둠이 지나가고 참된 빛이 이미 비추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사실 빛 가운데 있어도 그 마음이 어둠에 잠식되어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 안에 서지 못하는 자, 마음이 어두워서 참된 빛 가운데 거하지 못하는 자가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2장 9절에 빛 가운데 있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주장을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갖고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을 내가 소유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빛 가운데 계시기에 우리도 철저하게 빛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빛에 있으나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닌 완전한 빛 가운데 서 있기를 사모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성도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3번입니다. 형제를 사랑한 자는 어디에 거하는 자입니까? 10절입니다. 그의 형제를 사랑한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 이미 빛나고 있으며 그 빛 안에 사는 자는 올바른 행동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동료인 성도에게도 올바른 사랑으로 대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 빛 안에 사는 것에 대한 중요한 결과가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나타나고 각 사람의 내면 가운데 불편함이 아닌 참된 소망과 사랑 가운데 거한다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4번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에 있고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에 있다고 표현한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하며 말씀을 묵상해 봅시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빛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 이미 빛나고 있으며 그 빛 안에 사는 사람들의 올바른 행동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을 공급하는 하나의 중요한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걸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어둠 안에 있을 때 걸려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둠 안에 있으면 보이지 않아서 어떻게 해서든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걸려 넘어지지 않은 어둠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환한 빛 가운데 거하여서 스스로를 지키고 넘어지지 않는 신앙으로 선다는 것, 그것이 이 시대에 필요한 가장 완전한 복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에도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빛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